<laughs> 제발 제발 아하 아하 음~ 이거는 너무 정... 이, 그 뭐야 인성이 나간 시끄럽고 후원이나 하세요 조용히 해 어? 후원이나 하란 말이야 후원이나 네. <laughs> 아니 아 잠깐만. 어. 여기. 아 아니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진짜로 아 진짜 줄알잖아 사람들 이거 아 지금 이타이밍 하면 어떡해? 아. 일단 캔캔 토키니